그 유명한 밀턴 프리드만 아시죠? 밀턴 프리드만이 샤워실의 바보 어, 한번 말씀드렸죠. 어, Fool in the shower room. 찔끔찔끔 이랬다 저랬다 간 보고 눈치 보는 그따위 정책을 쓰면 시장의 경제 주체들이 금방 알아차린다 이거죠. 어, 정부가 바보구나. 예, 눈치나 보고 간만 보는구나. 그렇게 되면 모든 정책은 백약이 무효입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신뢰성과 정책 무력성 명제라는 겁니다. 바보가 샤워실 들어가서 뜨거운 물 트니까 어 뜨거워 또 바꾼다. 찬물이 나오니까 아 뜨거워 또 바꾼다. 그런 바보짓 하면 문재인 정권 스물여덟 번 부동산 대책 집값을 이렇게 띄우고 오 퍼센트 불로소득 누리는 이백오십만 명만 희희낙낙 좋고 구십오 퍼센트 네, 나머지 어, 구십오 퍼센트니까 약 사천구백만 명의 국민들을 적으로 돌리는 멍청한 짓이다. 그래서 정권을 뺏기고 윤석열 같은 악마를 만들어낸 것이다. 지금 이재명 정권도 자칫하면 그런 운명에 처하게 될 수 있다. 그런데 어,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보유세를 때리겠다. 검토해 보겠다. 자, 그거는 때리겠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더 디테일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언제 때려야 되느냐. 내년 지방선거 어, 간 보면 안 됩니다. 그냥 신속하게 십이월 달이 지나기 전에 때려야 됩니다. 둘째, 누가 때려야 되느냐. 삼 급 이상 고위공무원이 강남 한강벨트에 아파트를 가지고 있, 있으면 그 자들이 어, 자기들한테 불리한 거를 열심히 할 필요가 없겠죠? 네, 그런 자들은 주요 보직에서 배제시켜야 됩니다. 네, 주요 보직에서 배제시켜야 됩니다. 반드시 이것을 해야 됩니다. 네, 강남의 아파트를 보유하지 아니한 네, 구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착한 공무원들도 많습니다. 그분들이 이 정책을 주도하도록 해야 된다. 오 퍼센트 불로소득을 누리겠다고 강남의 아파트 투기한 자들은 예, 반드시 배제해야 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야 국민들이 정부를 믿을 수 있다. 이거죠. 믿을 수 있다. 세 번째, 기준이 뭐냐? 십오억 이상. 공시지가가 아닙니다. 시가 대비 서울 평균이 지금 아파트가 십오억이라는 발표도 나왔죠. 십오억 이상 아파트에 대해서는 금액 기준으로 다 보유세를 때려야 된다. 다주, 다주택자라고 때리는 것은 어리석은 겁니다. 일억짜리 세 채 가지고 있어봤자 삼억이잖아요. 다주택자라고 막 중과세를 때리는 게 지금 엉터리 정책이다. 예, 금액 기준으로. 똘똘한 한 채? 똘똘한 한 채가 오십억, 백억이면 그 놔둬도 됩니까? 예, 그래서 또 이렇게 부동산 광풍. 국민들이 전부 똘똘한 한 채. 그냥 불로소득으로 해먹으려고 하는. 근로소득, 사업소득이 아니고 일해서 돈 버는 게 아니라 투기판에서 그냥 편하게 돈 먹겠다는 게 대한민국의 이 미친 부동산 정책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금액 기준으로 네, 똘똘한 한 채 투기를 없애버려야 됩니다. 예, 투기적 이익에 대한 기대를 완전히 제거하려면 투기 이익을 세금으로 전부 다 뺏어온다. 이걸 해야 된다 이거예요. 십오억 이상은 금액이 높아질수록 삼십억, 오십억, 칠십억, 백억으로 올라갈수록 누진적으로 세금을 때려야 됩니다. 네, 뭐 돈 많은 뭐 현금 많은 부자들만 그러면 사겠네. 어, 그 사람들만 사게 하면 돼. 그런데 그 이익을 다 뺏어오면 가격이 절반으로 떨어진다. 저 가격을 절반 이하로 떨어뜨려야 됩니다. 예, 그게 정상적 가격이에요. 정상적 가격.